안녕하세요. 우건엄마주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그 모터 소리 있잖아요. 제가 유튜브 찍을 때 나오는 그 모터 소리가 요 어항이에요. 이게 뭐냐 하면요, 여기에 이제 물고기들이랑 우렁이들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 안에 보면은 싹 들려보다 보면은 용왕님 한 명이 계시거든요. 요, 요 못생긴 얼굴 있잖아요. 이 미꾸라지인데 실제로 보면 겁나 커요. 머리를 한번 건드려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나오거든요. 다시 들어갔죠? 그래서 살짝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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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엄청 커요. 진짜. 보세요. 손만 해요. 나와버려, 나와버려. 그리고 이 밥통을 탁탁 쳐주잖아요. 그럼 손은 위로 올라와가지고 합니다. 이게 손보다 커요. 얘 진짜 크거든요. 손으로 만져보면 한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. 한 이십 센티미터 약 되는 것 같은데, 여기 원래 물고기가 다섯 마리인가 있었는데 두 마리가 응, 갔어요. 자, 요렇게 저희 집의 그 모터의 소리는 이거였다라는 걸 알려드리겠고요. 네, 끝내겠습니다. 빠이요.